자, 계속 이어서 가쉬독 96강입니다. 자, 처음 나온 게 어긋날 비, 아닐 비자지요. 이 한자 그림이죠. 그림을 그려보죠. 이게 뭔지 맞춰보세요 한번. 이게 새거든요. 이렇게 새 날개가 좌우로 어긋나 있는 모습이죠. 자, 좌우로 어긋나 있습니다. 자, 어긋날 비, 아닐 비지요. 자, 비니까 희가 되겠죠. 아, 첫머리 비읍이다. 자, 비읍은요, 히읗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음은 히, 후는요 없습니다. 희조, 비상. 예문의 첫 번째 보시면 비상구는요 희조 구찌입니다. 희낭, 비난이죠. 아, 비난을 받다 희낭を受ける입니다. 제희, 시비. 자, 시비라는 게 옳고 그름이죠. 아, 두 번째, 반드시 꼭입니다. 반드시 꼭. 자, 반드시 꼭일 때는요, 뒤에 희망이 오죠. 아, 제이 뒤에 희망이기 때문에 예문 두 번째 보시면 제이 뒤에는요 てください 혹은 たい가 오겠죠. 희망이니까요. 두 번째, 슬플 비자입니다. 위에가 어긋날 비자였죠. 아, 밑에가 마음심이죠. 자, 위에가 좌우로 어긋나 있습니다. 밑에가 마음이고요. 자, 마음이요, 좌우로 찢어지듯이 슬프단 얘기입니다. 슬플 비자입니다. 자, 비니까 음은 희겠죠. 희운, 비운, 희객기, 비극. 자, 비극 반대말은요, 희극이죠. 희극은요, 기객기입니다. 자, 희기 때문에 이렇게 모음이 두 개죠. 모음이 두 개면 왼쪽 거 버리시면 돼요. 자, 희기 때문에 왼쪽 거 버리면요, 뭐랑 같죠? 희랑 같죠? 이렇게 자음에 히읗 나왔죠. 키역으로 바꿔줘야죠. 자, 희면은요, 키가 됩니다. 희극, 키객기. 희호, 비보. 자, 비보의 반대말은요, 낭보겠죠. 낭보는요, 로호. 힘에, 비명, 비명을 지르다 悲鳴を上げる입니다. 悲鳴を上げる까지 외우셔야 돼요. 비명을 지르다. 그 다음에 훈이 두 개죠. 悲しい, 슬프다, 悲しむ 동사입니다. 슬퍼하다입니다. 그 다음에 허물 죄자네요. 여기 위에 부분이요, 이게 그물의 모습이죠. 이런 모습이에요. 이게 그물인데 이 부분을 따온 게 바로 요거죠. 그물입니다. 자, 이 한자 이름이 그물 망자거든요. 밑에 건요, 어긋나다죠. 좌우로 어긋나 있습니다. 자, 원리 보시면 그물이니까 법망에 걸려들 어긋난 행위란 얘기입니다. 허물 죄자가 되겠죠. 음은요, 罪, 후는요, 罪, 죄죠. 謝罪, 사죄, 犯罪, 범죄, 無罪, 무죄, 有罪, 유죄입니다. 자, 罪가 죄거든요. 예문 두 번째 보시면 여기 罪を犯す까지 외우셔야 됩니다. 죄를 범하다, 罪を犯す까지요. 자, 감사합니다.